Hey girl.
자리 다 앉았나요?
Yeah, it's the princess E.O.D. She's back. Yeah, 2008. Be ready? Hey girl.
헤이지니 언니 보고 싶어요. 지니 언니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키즈 크리에이터 헤이지니의 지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채유는 카메라 들고 싶어하고 막 좋아요.
이모 추추다. 이모 추추다.
삼각대 만지고 싶어하고.
안다 안다.
이제는 자기 구도를 막 하고.
둘째가 31주.
31주. 응.
근데 이 아니까 무서운 것 같아.
그치, 아는 게 또 그때 고생 많이 했잖아. 마취도 잘 안 돼가지고.
제가 약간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는데 채유를 혼자 두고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는 <laughs> 거예요. 둘째는 거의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였던 것 같아요, 저희한테는. 채유야. 우와, 이것 봐봐! 아, 이 남은 시간을 조금 알차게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채유가 하고 싶은 거를 조금 기꺼이 충분히 조금 채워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아, 최고, 최고예요, 최고.